핑크 SayoDevice OSU O3C 급속 트리거 홀 스위치는 마그네틱 레드 스위치가 적용되어 반응 속도와 키 감촉이 뛰어납니다. 손잡이 포함 미니 키보드로 키 무게와 타건 느낌이 매우 만족스러우며 소리 또한 깔끔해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엘시디 custom 기능을 지원해 나만의 화면 설정이 가능하며 polling rate 팔천 헤르츠와 rapid trigger 기능으로 게임이나 작업 시 빠르고 정확한 입력을 자랑합니다. 유에스비 유선 연결 방식과 hot swap 스위치로 편리한 교체가 가능하고 multicolor 백라이트를 통해 화려한 조명 효과를 즐길 수 있습니다. 컴팩트한 크기의 표준적인 작동 스타일을 갖춘 이 키보드는 데스크탑과 노트북 모두에 적합하며 높은 퀄리티와 실용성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추천드립니다. Quansheng UV-K 식스 워키토키는 휴대가 간편한 무전기로 삼 와트 또는 오 와트 출력 전력으로 최대 오 킬로미터까지 통신이 가능합니다. 휴대용 디자인과 디스플레이 탑재로 사용이 편리하며 유에이치에프와 VHF 주파수 대역을 모두 지원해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인 통신을 보장합니다. DTMF FM 스크램블러 기능을 통해 보안 통신도 가능하며 NOAA 무선 주파수 수신으로 기상정보 확인이 용이합니다. 타입 C 충전 방식을 적용해 빠르고 편리한 충전이 가능하며 천육백 밀리암페어시 배터리로 오랜 사용시간을 제공합니다. 방수 기능은 없으나 실내외 다양한 활동에 적합한 제품으로 소형이면서도 강력한 무전기를 원하는 사용자에게 추천합니다. ALIENTEK T 팔십 T 팔십 P 스마트 납땜 인두는 조정 가능한 전력 십팔에서 백 바과 일정한 온도 유지 기능으로 전문적인 작업에 적합한 고성능 휴대용 납땜 인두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유도된 휴면 모드가 탑재되어 사용 편의성을 높였으며 출력 온도는 팔십 도에서 사백오십 도까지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티팔십과 티팔십 피 두 모델 모두 사용자들 사이에서 높은 만족도를 자랑하며 특히 휴대성과 성능 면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휴대용 케이스가 아쉽다는 의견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안정적이고 강력한 성능으로 다양한 납땜 작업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